교수님, 건강하려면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하기 너무 싫어요.
네. 네. <laughs> 네네네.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있지요.
네, 오래오래 살고 싶어요.
네.
네.
누구나가 운동 힘들어하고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만 하는데 바쁜 이유로 운동을 할 수 없다면 운동 말고도 이 부분만 잘 지키면요, 무병장수할 수 있는 근원이 될 수 있어요. 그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뭘까요? 저는요, 따뜻한 물을 마셔요. 어떤 물이요?
따뜻한 물.
그렇죠. 따뜻한 물을 마십니다. 물은요, 생명의 근원이에요. 근데 물의 원래 성질은 찹니다. 그것을 따뜻하게 마셔요. 그게 음양탕입니다. 컵 하나에 절반을 먼저 뜨거운 물을 붓고요. 반의 반을 찬물을 부어요. 그러면 약간 뜨거운 물이 되거든요. 그 음양탕을 수시로 드시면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혈액도 잘 순환되고요. 면역력도 높아지죠. 자, 두 번째, 운동 없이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생활 습관. 목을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이 목을요, 단순히 목으로 보면 안 됩니다. 예로부터 머리를 하늘로 봤고요. 이 몸을 땅으로 봤어요. 하늘과 땅 사이에 누가 살아요? 사람이 살죠. 그 사람이 어느 부위에 살아요? 그렇죠. 목이란 부위에 삽니다. 그래서 여기에 맥이 뛰죠? 사람을 맞이한다, 인영이라는 맥이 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목을 따뜻하게 하면 무병장수하는 근원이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발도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우리가 발하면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더럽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하려고 꽁꽁 숨겨두죠? 아닙니다. 우리 전신을 지탱하는 가장 고마운 대상이 발이에요. 얼마나 고생했어요. 발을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 잠잘 때요, 조금 답답하더라도 수면 양말 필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무엇이 보약이다? 잠이 보약이에요. 하루에 8시간 정도 충분한 양을 자야 되는데 그중에 반드시 자시와 축시, 즉 밤 11시에서 새벽 3시는요, 꼭 잠을 자야 돼요. 이때 하늘과 땅의 기운이 우리한테 유입되거든요. 그리고 앞뒤 계산해서 총 8시간 정도 꼭 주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혀를요, 자주 입속에서 굴려줘야 돼요. 그래서 혀로 이를 닦는 거죠. 그러면 침이 나오고요. 이 침은 최고의 생명수입니다. 그걸 꿀꺽 삼키면 아주 좋아요. 이런 것들이 운동 없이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방법들이에요. 꼭 실천해보세요.